이번 주간은 고난주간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허물과 죄를 영원히 사해 주시기 위해 십자가에서 모진 고난을 받고 그 몸의 피와 물을 다 쏟으신 후 그 죽음의 희생을 통해 죄인을 위한 완벽한 속죄의 제사를 완수하셨습니다. 그 거룩한 죽음과 희생을 깊이 생각하고 기억하고 기념하는 의미에서 고난주간을 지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고귀한 희생을 통해 우리가 얻게 된 은혜는 한마디로 말해서 측량할 수 없는 은혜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허물과 죄로 인해 영원한 지옥 형벌을 피할 수 없던 절망의 자리까지 떨어져 있었습니다. 그런 고통과 절망과 좌절의 운명에서 우리는 영원한 사죄의 은총을 힘입게 되었고 의롭다 여겨주시는 은혜 위에 영원한 생명과 영원한 천국의 시민권까지 얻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봤을 때 십자가의 은혜는 측량할 수 없는 은혜가 분명합니다. 따라서 모든 성도는 주님의 십자가의 은혜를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되지요. 고난주간만 이 은혜를 생각하는 게 아니라 매일, 매주, 매순간 기억해야 마땅합니다. 그러함에도 우리가 특별히 고난주간을 특별히 지키는 것은 주님이 이 땅에 계실 때 바로 이 주간에 십자가의 고난을 받으셨기 때문이죠. 따라서 고난주간은 다른 어떤 주간보다 주님을 집중적으로 생각하기에 더없이 좋은 주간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십자가의 처형은 인류가 고안한 사형제도 가운데 가장 끔찍하고 극악하고 잔인 무도한 것입니다. 양손 양발에 굵은 대못을 박은 후 나무에 매달아 죽이는 것은 상상만 해도 끔찍하죠. 손끝에서 머리끝까지 쭈뼛거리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십자가는 육체의 고통은 물론이고 멸시, 천대, 모욕, 수치심 등 극심한 정신적 고통을 동반하죠. 거기다 우리 주님은 하나님 아버지의 버림을 받는 영적인 고통을 추가하여 받으셨습니다. 우리 주님의 십자가는 단순한 육체의 죽음이 아닌 죄인을 향한 하나님의 진노를 담은 심판의 의미가 있지요. 우리 주님이 우리 대신 심판을 받으심을 통해 우리는 완전한 사죄함의 은총 그리고 죄에서 자유를 얻게 되었습니다. 우리 주님은 십자가를 통해 아름다운 화목을 이루셨기에 주님의 십자가는 화목의 십자가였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 자체로는 말로 다 할 수 없는 고통과 괴로움이었지만 그 열매는 아름다운 화목이었습니다.
주님의 십자가는 하나님과 죄인인 우리를 화목하게 만드셨고 더 나아가 유대인과 이방인을 화목하게 만드셨습니다. 십자가의 은혜를 듬뿍 받은 이 땅의 성도가 가슴 깊이 간직해야 하는 것이 바로 이 화목의 정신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참으로 안타까운 것은 아직도 이 땅에는 참된 평화, 참된 화목이 이루어지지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의 십자가의 은혜가 우리의 가슴 깊이 흘러들어 사람과 사람 사이를 화목하게 하는 주님의 제자로 세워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고난주간에 십자가의 은혜와 사랑이 우리 가운데 넘쳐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